안녕 친구들, 다람쥐야요. G마리오네트퀸, G살음귀, 고스트스쿨 같이 한번 보도록 해요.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스쿨.
자, 첫 번째 G마리오네트퀸이.
이 무대의 주인공은 누구? G마리오네트퀸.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 내 눈을 바라보는 순간 움직일 수 없을걸? 필살기는요? 날카로운 깃털로 만든 벗어날 수 없는 무대!
자, 굉장히 귀엽죠? 통통한 체격에 검은색 드레스도 발레복인가요? 예, 굉장히 예쁘고 깜찍합니다. 벨라 뒤를 이어서 예쁜 여동생 인형. 자, 이제 두 번째 G살음귀.
천리 밖에서도 들리는 나의 고음! G살음귀 등장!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 공기를 찢어버리는 강렬한 고음! 예! 필살기는요? 어디에 숨어도 소용없어. 어디서나 들리는 강력 마이크 공격!
자, 살음귀한테 잘못 걸리면 안 되겠어요. 귀마개를 해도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. 강력 마이크를 통해 숨어있는 적을 찾아 공격합니다. 와우. 핑크빛 머릿결이 좀 더 락커적인 분위기를 느끼게 해주네요. 자, 이렇게 지금 현재 저는 G마리오네트 퀸과 G살음귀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. 친구들도 영상 보고 빨리 잡으시길 바랄게요. 그럼 다람쥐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